네, 안녕하세요. 산과들입니다. 오늘은 10월 8일 토요일입니다. 한글날 연휴 3일 중에 첫째 날입니다. 현재 2022년 영주 세계 풍기 인삼 엑스포 현장에 왔습니다. 이 엑스포는 9월 30일부터 10월 23일까지 풍기 인삼 축제장에서 열립니다. 네, 인삼 엑스포 주 출입구입니다. 들어가기 전에 엑스포니까 매표를 해야 합니다. 그러면 매표는 어떻게 하는지 또 얼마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외지에서 오신 분은 8,000원을 저기 입장권을 받는데 받아서 또 상품권을 5,000원을 내드립니다. 결국은 입장료가 3,000원 됩니다.
아, 그렇네요.
예, 예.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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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000원입니다.
입장권은 3,000원이네요. 상품권을 5,000원 줍니까?
네네, 예, 예. 그거
네, 카드 결제도 가능한데 저도 지금 매표를 했습니다.
이거 들고 맨 끝으로 가시면 상품권 교환소라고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저도 입장권을 상품권으로 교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안내하시는 분의 말씀처럼 8,000원이 입장권이지만 5,000원 상품권으로 교환해 줘서 실제 입장은 3,000원입니다. 그러면 영주 풍기 인삼 엑스포 현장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엑스포 현장에서 지금 인삼 캐기 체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접수처에서 접수하고 체험료는 무료입니다. 저도 체험을 해보려고 지금 접수를 해 놓았습니다. 그럼 이따가 체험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엑스포 안쪽으로 들어와 봤습니다. 그러면 현장 분위기를 한번 함께 보시죠.
시겠어요? 네, 잠시만요. 됐습니다. 아이고. 네, 감사합니다.
예, 홍삼 절편입니다.
<laughs>
딱 부러지거나 다리가 없거나 이런 것들을 또 이렇게 뚱뚱하거나 아니면 다리 삐뚤 말리거나 이런 것들을 이렇게 모아가지고 이렇게 원액으로 드린 거예요.
예, 산에서 키운 산양삼입니다.
그래서 맛이 굉장히 달라요. 아버님은 많이 드셨으니까 아실 거예요. 이거는 그냥 이건 선물로 드리는 거예요. 파는 게 아니라 제가 이거는 원액은 좀 서비스, 이게 원액은 시식을 안 하는데 아버님이 관심 있어 하니까
네, 저도 산양삼액 원액을 한번 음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이 달라요. 끝났죠?
네, 한 포에 산양삼이 25뿌리가 들어갔다고 합니다. 현재 할인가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맛 한번 보고 가세요. 이리 오세요.
네, 제가 좋아하는 막걸리가 여기 홍삼 막걸리가 있네요.
이리 오세요. 자, 홍삼 막걸리. 자, 맛 한번 보고 가세요. 예, 여기 있습니다. 자, 이리 오세요. 자, 홍삼 막걸리입니다. 아, 예.
홍삼 막걸리 얼마예요?
예. 자, 한 병에 4,000원 드립니다, 오늘. 예.
그러면 이 박스에 지금 4병?
예, 4병 들어가는데 오늘 15,000원 드립니다. 한 병 예.
예.
1,000원 깎아갖고. 자, 한잔 하세요. 예. 자, 어머니, 한잔 하세요.
네, 얼음에 넣어서 시원해 보입니다.
예, 홍삼 막걸리.
그러면 막걸리 한 잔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한 병에 오늘 4,000원 드립니다.
네, 막걸리 같이 한 잔 하시죠.
예. 아유.
근데 이게 나중에 택배가
예. 예.
야,
되는가 보죠?
택배가 조금 어렵습니다. 이거 외작하면 아이스박스하고 막 들어가고.
네, 홍삼 맛이 나네요.
예, 예, 예.
네, 앞쪽 부스가 인삼을 사랑하는 풍기애삼입니다. 예쁜데요. 풍기. 네, 6년근 홍삼 엑기스 가격입니다. 지금 현재 한 10% 이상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앞쪽에 산양삼삼 한번 구경하시죠. 앞쪽은 5년에서 6년 산양산삼이고, 지금 보시는 9년.
그리고 15년 붓불입니다. 그래도 잘 생겼습니다. 앞쪽은 산양 산삼주입니다. 술을 담아놨고, 이쪽은 홍삼 흑삼주도 있네요. 네, 멋진 말입니다. 무가보, 값을 매길 수 없을 만큼 귀중한 가치, 인삼입니다.
멋진 말이죠?
네, 멋진 말이네요.
예. <laughs>
네, 앞쪽에 홍삼입니다. 저 진짜 홍삼 맞습니까?
맞습니다. 흑삼도 있습니다.
흑삼요?
예.
흑삼은 뭔데요?
가져와 볼까요? 여기다가?
아니요, 제가 직접 가겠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예, 돌아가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나온 거예요.
와, 흑삼은 그러면 홍삼을 다시 더 찌고 말리고 찌고 말리고.
예. 찌고 말리고 찌고 말리고를 계속해요.
와.
그래서 공정 과정이 더 많이 가는 거죠.
그러면 홍삼보다 더 좋은 게 흑삼이네요.
비싸죠? 비싸. 예.
오, 그렇구나. 네, 앞쪽에서 인삼 튀김까지 주셨습니다. 오늘 인삼 많이 먹고 내일 힘내야 되겠습니다. 네, 28년 전통의 맛 인삼 불고기인데요. 이렇게 간편하게 팩으로 만들었습니다. 지금 이 팩을 지금 요리를 하고 있는데요. 그럼 요리를 한번 볼까요? 네, 인삼 불고기, 예, 인삼 향이 여기까지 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도 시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그럼 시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홍삼 약도라지. 오늘 몸에 좋은 거 많이 먹습니다. 네, 폭포 소리가 시원한데 폭포 위에도 지금 인삼이 있습니다. 네, 여기는 엑스포 음식관 금강산도 식후경. 그러면 안쪽 분위기를 보겠습니다. 네, 이 전체 공간이 음식관입니다. 지금 식당이 한 4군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테이블은 엄청 많습니다. 그러면 가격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까요? 네, 능이버섯 제육볶음 12,000원 하네요. 가격은 보통 9,000원에서 최고 비싼 게 12,000원 정도 음식이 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주문한 곳은 중령 주막입니다. 저도 인삼 한우 불고기를 주문했습니다. 앞쪽에 인삼 튀김이 있는데요. 와, 인삼 튀김이 산더미 같습니다. 네, 지금 인삼을 튀기고 있습니다. 와, 소리까지 바삭바삭합니다. 옆쪽에는 지금 전을 부치고 있습니다. 네, 여기는 배추전이네요. 네, 인삼 불고기 음식이 나왔습니다. 금강산도 식후경. 사장님이 인삼 홍보를 해달라고 인삼 튀김을 한 접시 주셨습니다. 구색이 잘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점심 식사를 하고 다시 힘을 내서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인삼을 한 뿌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맛있습니다. 네, 그럼 인삼 구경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앞쪽 인삼이 굵고 좋은 것 같습니다.
아침에 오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장면은 개수가 많고 굵으면 작고. 이거 여기서 받은 상품권 사용 가능해요. 돼요, 돼요, 돼.
저기 할인 쿠폰은 뭐예요?
할인 쿠폰은 지금 17,000원부터 5,000원, 최대 67,000원 하면 2만 원까지 상품권 드려요.
아, 상품권을 다시 받을 수 있어요?
온누리 상품권. 네, 그렇죠. 그러면 그걸 또 현금으로 쓸 수 있는 거니까.
네. 지금 67,000원치 이상 구입하시면 상품권을 2만원 준다고 합니다. 네, 이 부스는 농산물 직판장입니다. 지금 국내산 더덕이 2만원 세일을 하고 있습니다. 더덕 한번 보실까요? 네, 국내산 더덕입니다. 앞쪽은 약도라지인데요. 아, 이거는 짝짝 꽂았네요.
아, 그거는 나물도라지, 반찬 도라지.
무슨 도라지요?
나물도라지, 반찬 도라지.
아, 나물도라지.
예, 요거는 약도라지고.
아, 요거는 약도라지.
예, 예.
아, 옆에 건 약도라지. 요거는 반찬 도라지. 우와, 대물 생강입니다.
이거 다 10,000원이에요. 이것도 10,000원이고, 이것도 10,000원이고.
우와. 지금 이 바구니에 있는 게 10,000원이라고요. 우와. 네, 생강이 아주 좋은데, 와, 네, 저울에 한번 달아보겠습니다. 야, 1kg가 넘습니다. 네, 들녘에는 벼가 익어가고 있습니다. 저도 풍기 인삼 캐기 체험장에 도착했습니다. 예, 함께 체험하러 가시죠. 네, 인삼밭 체험하러 왔습니다. 여기는 앞에 지금 인삼이 보이는데요. 지금 열매가 달렸습니다. 빨간 열매가 달려 있는데 지금 인삼이 이렇게 5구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열매가 이렇게 달렸습니다. 와, 정말 예쁜데요.
그러면 저도 인삼을 채취해 보겠습니다. 인삼밭 빨간 열매가 아주 예쁩니다. 예쁘죠? 지금 여기에서 인삼을 체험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그러면 캐야 되는 겁니까?
네.
아, 지금 이쪽은 이제 다 끊었네요. 그죠?
네.
줄기는 다 끊고 지금 이쪽에서부터 체험해서 나가는 것 같습니다. 그럼 저도 한번 캐 보겠습니다. 네. 눌러서 흔들어서 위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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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와. 네. 네. 인삼입니다. 와. 이게 그러면 6년근입니까?
네.
오, 그렇구나. 이걸로 홍삼을 만드는 거죠. 예, 제가 직접 인삼을 캐보았습니다. 예, 앞쪽에 하나 더 그러면 채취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꾹 눌러서 이제
네.
예, 이거는 좀 커 보입니다. 볼까요?
어.
우와, 이거는 훨씬 커 보입니다. 이야, 이건 대물이네요, 대물. 그죠? 멋있습니다. 예, 인삼 두 뿌리 채취했습니다. 하나만 더 채취해 볼까요? 예. 캐시는 분들은 힘드실 것 같은데, 그죠?
네.
아유, 이래 체험을 하니까 쉽지. 캐시는 분은 힘들 것 같아요. 어휴. 그래도 도와주셔가지고, 아유, 세 뿌리. 예, 세 뿌리 캐보았습니다. 와, 멋있습니다. 오, 처음으로 인삼을 채취해 보았습니다. 네, 이렇게 제가 세 뿌리를 채취했습니다.
장갑
아, 직접 위에 걸 제거해야 되네, 그죠?
네.
예. 자, 제가 세 뿌리를 캤는데요. 이 세 뿌리 제가 직접 구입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달아주세요.
에라 나오네.
아, 이거는 이거 상관없어요.
상관없어요. 얼마라고요?
8,000원.
8,000원.
10,000원 채우자. 한 개 더 넣고.
예? 한 개 더 넣고 10,000원 금. 오케이.
됐죠?
네.
그래야
예.
한 개 더, 요런 거 하나 채워드릴게요.
아유, 굵은 거 주시는데요.
10,000원.
예. 알겠습니다.
네.
제가 캤으니까 직접 구입하겠습니다.
네.
네, 사장님, 제가 캤는 거 사겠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아유, 캐가지고 갖다 놓으면 여기서 골라주잖아요.
네.
여기 가격은 다
네, 10,000원어치. 제가 캤는 거 세 뿌리랑 한 뿌리 더 해서 10,000원치 구입했습니다.
아까 25,000원 했는데 이건 3만 원, 25,000원이고 이건 좀 피 붙은 거, 피 붙은 건 안 돼.
네, 인삼밭에서 인삼 캐기 체험을 하고 다시 축제장으로 왔는데 주제관이랑 인삼 미래관을 한번 들려보겠습니다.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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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자, 2만 원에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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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재밌죠?
네.
재밌죠?
자, 내가 할게. 35,000원 받아. 몇 채?
두 채.
두 채. 따로 따로.
아니요, 그냥 같이 두 채에서
오케이. 두 채.
2만 원, 2만 원. 35,000원입니다. 자, 2만 원, 2만 원.
네, 인삼 수산물 구입하시면 가격에 따라서 할인 쿠폰을 배부하고 있습니다. 여기 배부처에 오셔가지고 온누리 상품권을 받으시면 됩니다. 67,000원 이상 2만원 상품권을 배부하고 있습니다.
어디서나 사용이 가능해요.
20만 원이에요.
2만 원.
인당 2만 원이 최고 많은 금액. 100만 원 사도 2만 원.
네, 멀리 앞쪽에 소백산 국립공원이 보입니다. 오늘 10월 8일 토요일 2022년 영주 풍기 인삼 엑스포에 와봤습니다. 벌써 오후 지금 4시쯤 됐는데요. 그러면 내일 산행을 위해서 이만 현장 스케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내일 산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산과들이었습니다.